Hello everyone. 방글방글 생글방글 쇼쇼쇼 쇼타임. 잔치상이라서 잔치상. 이 날 이 지금 우주가 온 우주가 잔치상인데 그 뭐 음, 꼭 그런 사람들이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이 <laughs> 깨어 늘 깨어서 기도하라 그랬는데 기도를 그냥 뭐 엄한 짓들을 그것은 무엇이냐, 하나님 기뻐하시느냐 아니면 슬퍼하시느냐 분노하시느냐. 이게 세상이 원래 주인이 하나님 주님 주인이에요. 성부, 성자, 성령, 성삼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교리, 교제, 교감을 잘해야 돼요. 교통하심이 이 우주 만물을 지금도 살아서 역시나 역사하시면서 운행하시고 교통하시고 또 일하시는 하나님. 일이 첫째 일이요. 첫째 일이 뒤야 사랑 네? 안 돼요. 그 시기, 그 시기. 착한 일을 하고 지가 막 주는 사랑은 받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그랬어. 주는 사랑이, 주는 마음, 주고 싶은 마음, 아낌없이 주고 싶은 마음, 다 주고 싶은 마음, 다 틀어버려. 아니, 아니, 주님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목숨도 다 그냥 초계같이 그냥. 근데 그 부활, 부활을 하신 거야. 그게, 거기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죽고 나서 삼 일 후에 태어 부활을 하시는 그 부활에 우리가 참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 다 살라는데 말이요. 못 살라고 그, 그러고 있으면 좋겠어요. 다들 살라서 다시 좋은 세상을, 주님 나라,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오라 시, 가라 하시면 나는 가리 주의 이름으로. 내가 가면 내가 가는 게 아니에요. 그분이 가시는, 함께 가시는 거지. 내가 혼자서 어찌 그거를 어찌 사노? 애기들이 어떻게 이 험악한 세상을 자세히 보더라고요. 붉은색도 보글보글하고 벌레들과의 전쟁인데 지금 애기들이 아무개나 벌레를 주워 먹어버려요. 싹 먹어치워버려. <laughs> 벌레들 조심하세요. 그래서 우리가 음, 지금은 그래서 공주왕자 free kingdom이요. My way. 그래서 mind control, self care, self care 시즌이니까 내가 할 일도 많은데 바빠 죽겠네. 눈만 보면 눈만 뜨면 바빠요. 할머니도. 그리고 잠을 잘 때는데 잠자리에 탁 들 때가 때는 정말 행복해요. 이제 꿈나라로 가는데 좋은 꿈을 꾸지, 어떤 꿈 저런 꿈을 꾸지, 어떤 꿈도 안 꿨으면 좋겠다. 꿈이 어떤 때는 막 생생하고 기억이, 어떤 때는 기억이 안 나. 아, 분명히 꿈을 좋은 꿈을 꾼 것 같은데 뭔 꿈을 꿨나. 어젯밤에도 꿈을 쥐도 새도 모르고 그냥 자고 오늘은 걸 아침에 보니까 핸드폰을 보다가 건널목 없, 아, 신호등 없는 건널목 있죠. 거기를 그냥 지나갈 뻔, 지나가는 중에 차가 서서 기어오고 있더라고. <laughs> 다행스럽게 <laughs> 달려왔으면 오늘이 제삿날 아니야. 하늘 날아가는 날인데, 아유, 그렇게 하늘 날아가는 것도 쉽지 않아요. 젊어서 죽는 것도 정말 복이라 그랬는데 참 나이 살아있는 것도 참 정도껏 좀 기쁘고 즐겁고 한이가 있어야지. 어쨌든 살아있는 기쁨으로 우리가 사는 거예요. 살아있는 기쁨이지. 응? 그 모르는 거예요. 사나 죽으나 산자나 죽은 자나. 그 어디는 하늘나라는 게 하늘나라를 가든가 땅으로 꺼지든가 둘 중에 한 가지를 해야 되는 게 열심히 착한 일 좋은 일을 시키는 거예요. 우리 예수님 제자니까 예수님처럼 중보하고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열심히 아버지께 아버지 중보하고 처소를 우리의 처소를 준비를 하는 거예요. 그 일을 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. 하늘에서 다 이미 정해진 태초 전부터 이미 우리는 정해진 삶을 그래서 사주팔자도 보고 못하는데 매 순간 하루하루 오늘을 하루 분량이요. 오늘 걱정 오늘 끝. 근데 내일을 위해서 오늘 고심을 고심들을 잘 하시고 니편 내편 이래 사지 말고.